안녕하십니까. 어, 투영일입니다. 러시아와 그 우크라이나 위기가 그 어느 정도 진정이 되면서 이제 그 시장은 다시 한번 그 인플레이션 그리고 이에 따른 그 금리 정책에 그 모아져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그 에프오엠씨 그 비망록에서는 발표된 비망록에서는 그 Fed가 다시 한번 그 금리 인상을 할 것임을 확실하게 표명을 했고요. 물론 이제 그 인플레이션, 그러니까 금리 인상 횟수나 그리고 금리 인상 폭, 그리고 그 대차대조표 축소와 같은 그 자세한 사항은 그 발표를 하지 않았지만 기본적으로 그 의지는 확고하게 그 밝힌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이제 Fed에서 그 가장 그 매파적인 분 가운데 하나로 알려진 세인트루이스 연방은행 총재의 그 불라드 총재는 굳이 그 에프오엠씨 회의 이전에 이 회의 때까지 금리 인상을 그 기다리지, 기다리지 않을 가능성도 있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 인플레이션 그 관련 수치가 나오면 그 즉각적으로 그 에프오엠씨 회의 이전에라도 그 금리 인상을 할 수 있다라는 이러한 그 우려감들을, 그러니까 이러한 그 예상을 좀 했는데요. 기본적으로 그런 부분들이 시장에 오늘 좀 어느 정도 좀 영향을 미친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 인플레이션이 그 시장을 그 주도하는 그 상황에서 그 그동안 그 인플레이션 수단으로 그 가장 접한, 적합한 것으로 인식되었던 그 TIPS가 그 최근에 그 제 기능을 그 다하지 못하는 것 같아서 오늘은 그 이에 대한 그 원인 그리고 대응 방법을 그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이미 그 팁, TIPS를 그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그 연초 이후에 부진한 수익률 때문에 아마 속상하실 것이고요. 인플레이션이 그 무서워서 그 TIPS를 그 보유하려는 계획을 갖고 계신 분들도 그 최근 수익률 하락 때문에 주저하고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예, 사실 요즘 그 국내뿐만 아니라 그 전 세계적으로 인플레이션 그 우려감 때문에 그 골치가 아픕니다. 예, 여러분들이 최근에 주유소에 가보셨다면은 휘발유를 그 넣었을 때 받게 되는 그 영수증을 보면 상당히 그 놀라워하실 겁니다. 예, 그만큼 그 물가가 올랐다는 의미고요. 휘발유 가격뿐만 아닙니다. 많은 제품 및 그 서비스에 걸쳐서 물가가 수십 년 만에 가장 빠른 속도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예, 물가는 뭐 생활비에도 영향을 미치지만 투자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들이 이러한 그 인플레이션이 가파르게 진행되고 있는 상황에서 어떤 그 대응 수단을 가질 것인지, 물론 여러 가지 제한 투자가 있지만 일단 인플레이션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른 것이 그 인플레이션 그 방어 채권인 그 TIPS입니다. 이 TIPS에 대한 그 관심이 그 높아지고 있고요. 그런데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TIPS에서 그 손실이 발생을 하고 있다. 그리고 이런 그 TIPS가 투자 손실을 그 입고 있는 그 이유는 인플레이션 기대치, 국제 수익률 상승, Fed의 채권 매입 프로그램 중단 등이 원인으로 지적된다. 그래서 TIPS, 골드, 비트코인, 오일을 모두 편입한 포트폴리오가 인플레이션 방어에 효과적이다. 이것이 그 오늘 여러분들께 그 전해드리고 싶은 내용입니다. 먼저 앞서 말씀드렸지만 제일 중요한 인플레이션 그에 대해서 그 살펴보겠습니다. 인플레이션 방향인데요. 기본적으로 그 TIPS를 보유할 것인지 아니면 또 현재 뭐 매도를 해야 될 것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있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현재 인플레이션이 어디까지 그 지속될 것인지 아니면 그 곧 끝날 것인지 이런 부분들을 그 판단하는 것이 상당히 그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인플레이션이 일시적이라면 뭐 굳이 인플레이션 방어에 나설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공급망 문제와 그 다른 전염병 관련 요인들이 인플레이션을 그 자극하는 것으로 자극하는 첫 번째 그 팩터로 꼽았습니다. 이게 많은 그 제품에 대한 수요가 공급을 그 앞지르고 있어서 물가를 부추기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그동안 인플레이션이 일시적이라고 인식했던 Fed가 작년 십이월 이후에 인플레이션 전망 기조를 그 일시적인 현상이 아닌 고착화될 가능성에 대해서 언급하고 나섰습니다. 그러더니 이제 올해 일월 씨피아이 수치가 사십이 년 만에 그 최고치를 그 기록하면서 더욱더 그 인플레이션이 더 지속, 오래도록 지속될 가능성이 그 높아진 것으로 시장에서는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천구백팔십 년대와 그 다른 점은 기본적으로 그 달러화 가치가 그 상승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때 인플레이션이 상승을 하고 있는데 천구백팔십 년대는 달러화 가치가 하락을 했었거든요. 이게 일반적인 패턴인데 이번에는 인플레이션도 상승하고 달러화 가치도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달러 가치가 상승하면 수입 물가 가격이 싸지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그 인플레이션 압력은 많이 줄어들 것이다 라고 이제 일부에서 그 제기하기도 그 이런 그 시각을 갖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기본적으로 그 Fed는 일단 그 선제적인 그 조치를 그 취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시장에서는 그 삼월 달에 그 첫 번째 그 금리 인상이 가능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최근 금리 인상 사이클에서는 그 인상폭이 영 점 이오 퍼센트였는데 이번에는 그 인플레이션 추세로 보아서 그 오십 비피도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어쨌든 기본적으로 인플레이션은 좀 더 지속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인플레이션 방어를 위해서, 헤지를 위해서 그 TIPS를 그 사용합니다. TIPS에 대해서 그 간단하게 이제 말씀을 그 드려보면은요. 이제 대부분의 그 전통적인 그 채권은 그 정해진 이자를 그 만기가 되면 그 받게 됩니다. 어, 어, 만기가 되면 원금을 받게 되고 정해진 원금을 받게 되고 이자는 이 원금에 대해서 그 금리를 적용한 만큼 이자를 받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오 년 후에 물가 상승률이 십 퍼센트가 됐다고 하면 물가연동채권 TIPS를 보유하고 있던 투자자분들은 금, 물가 상승률 십 퍼센트만큼이 원금에 더해져서 백십만 원을 받게 됩니다. 또 한 가지 장점은 이 이자가 전통적인 채권은 그 원금에 대해서, 원금 백만 원에 대해서만 그 금리를 적용해서 이자를 받는데 물가연동 채권은 그 이자가 원금이 물가 상승률을 반영한 그 백십만 원에다가 금리를 적용한 이자를 받게 된다는 겁니다. 속된 말로 그 일타 쌍피의 그 기능을 그 하게 됩니다. 이렇게 헤지 수단으로서 그 각광을 받았던 TIPS가 연초 이후에 그 수익률이 상당히 그 부진합니다. 이를 그 반영하기라도 하듯이 이천이십일 년 한 해 동안 TIPS는 그 미국 채권 시장에서 최고의 성과를 보였습니다. 참고적으로 그 모닝스타 유에스 Core Bond Index는 그 종합 채권에 대한 그 종합지수죠. 종합지수는 일 점 육 퍼센트 하락을 했는데 그 유에스 TIPS Index는 오 점 칠 퍼센트 상승을 했, 했습니다. 이와 같이 그 TIPS 수익률이 상당히 그 좋았는데요. 그렇지만 이제 이렇게 상승률이 좋았던 부분들은 기본적으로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에 그 대부분 이루어진 걸로 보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는 유월 달부터 자금이 그 대거 유입이 됐고요. 실질적으로 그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그 본격적으로 그 언급된 것이 오월 달이었기 때문입니다. 오월 달에 언급이 되고 그 이후에 이런 부분들이 반영이 되면서 TIPS로 자금이 상당히 많이 그 유입이 됐습니다. 그런데 그 오월 초에, 어, 올해 초 들어서 이, 그 TIPS 수익률이 그 굉장히 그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이, 이러한 부분들, 그 이 수치만 놓고 보면은 그 한 마이너스 사 점 이, 마이너스 오 퍼센트 정도까지 하락을 했는데요. 일단 그 전문가들은 그 이렇게 금리가 하락하고 있, 그 TIPS 수익률이 하락하고 있는 첫 번째 이유로 그 Fed가 그 긴축 정책에 나서면서 그 대차대조표 축소를 거론을 하고 있는데요. 물론 이제 최근에 그 그 대차대조표 그 축소 과정이 그, 그 규모가 이제 줄어들면서 기본적으로 그 채권 매입 프로그램의 그 상당 부분을 차지했던 그 TIPS가 TIPS에 대한 그 매매 규모가 매수 규모가 줄었고 대차대조표를 이제 완전히 중단을 하고 다시 이제 시중에 그 매각하는 이런 그 조치도 예상을 해볼 수 있는데, 이러한 경우에 오히려 그 수익률에 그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될 것이다. 이것이 이제 첫 번째 그 수익률 부진의 그 원인으로 꼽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그 인플레이션 기대치, 그 break even rate라고 하는 인플레이션 기대치가 그 하락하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예, 이천 이런 부분도 그러니까 break even rate는 그 십 년물 명목 채권과 TIPS 수익률 간의 차이를 의미하는 건데요. 향후 십 년간 인플레이션 기대치가 어떻게 전개될 것인지를 그 반영하는 그러한 그 지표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동안 그 break even rate는 이 퍼센트대에서 이 점 칠 퍼센트까지 십 년물 기준으로 이 점 칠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다가 기본적으로 그 다시 그 하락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오 년물도 그 이 퍼센트에서 시작을 해서 그 삼 퍼센트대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그 인플레이션이 기본적으로 break even rate가 그 다시 그 하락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실질적으로 인플레이션 십이월과 일월 달 그 인플레이션이 그 예상치를 상회했다는 결과가 발표되었을 때 시장에서는 인플레이션이 많은 이코노미스트들이 예상한 것보다 훨씬 더 고착화될 것을 그 증명한 것입니다. 표면적으로는 일단 그 이런 부분들이 인플레이션 기대치에 대한 그 지속적인 상승 압력을 시사하는 건데요. 그런데 앞서 말씀드렸지만 이후에 그런 흐름들을 그 반전되고 있는 겁니다. 십 년물 break even rate는 다시 이 점 사 퍼센트대로 하락을 했고요. 후퇴했고요. 오 년물 같은 경우는 이 점 팔 퍼센트대로 그 주저앉았습니다. 아직은 뭐 일 년 전 수준에 비해서 그 상승 중이지만 이러한 수준은 그 Fed의 장기 인플레이션 목표치인 그 이 퍼센트대로 그 향하고 있다는 점에서 기본적으로 인플레이션 상승과는 별개로 전체적으로 긴축 정책 이후에 그 Fed나 중앙은행들의 그 긴축 정책 이후에 전반적으로 인플레이션이 완화될 것이다. 이런 부분들을 그 반영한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TIPS는 그 미래 인플레이션에 대한 그 기대치 하락이 미래 인플레이션 조정에 대한 기대감으로 이어지고 이런 부분들이 결국 물가가 하락할 것을 시사해 주기 때문에 그 TIPS 수익률이 부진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 한 가지는 그 정규 국채금리 상승인데요. 일부 그 투자자들이 맡게 된 또 하나 역풍 가운데 하나는 이러한 그 정기 국채 수익률이 상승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 년물 국채 수익률은 그 영 점 칠에서 십사, 일 점 사 퍼센트까지 급등을 했고, 그리고 십 년물 국채 수익률은 거의 그 일 점 삼 퍼센트대에서 이 퍼센트대까지 그 상승한 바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다시 또 오르고 있죠. 결국 그 두 가지 그 채권 수익률이 그 급등이 기본적으로 그 단기적으로 좀 이루어졌고요. 그래서 인플레이션을 하-, 방어함에도 불구하고 전반적인 그 금리 상승이 여전히 TIPS에 영향을 미쳐서 가격 하락으로 뭐 이어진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이러한 상황에서 그 인플레이션 그 방어를 위해서 그럼 TIPS를 계속 그 활용해야 될 것이냐. 이제 이 부분이 이제 가장 그 궁금한 점으로 남고 있고요. 그 또 그 기존에 TIPS를 보유하고 있는 부분, 분들은 그 지금 매도를 해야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도 아마 고민을 좀 하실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TIPS가 그렇게 된다면 TIPS가 포트폴리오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 여기서부터 그 시작을 해야 되는데요. 만약에 이제 TIPS를 보유한 것을 그 장기적인 자산 배분의 일부로서 이렇게 편입을 했다면 그 TIPS를 편입하는 것이 상당히 그 타당해 보입니다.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그 TIPS가 장기 투자를 장기 자산 배분이기 때문에 계속 시간이 흐를수록 이제 적립식 형태로 그 TIPS를 매수를 할 것이기 때문에 결국은 그 평균 가격이 하락하면서 기본적으로 그 가격 변동에 대해서 덜 영향을 미쳐서 그 인플레이션 방어가 그 가능하게 되는데요. 그렇지만 이제 보다 전술적인 관점에서 보면은 그 TIPS는 현재 그 투자자들이 발, 발생할 것으로 기대하는 것보다 미래 인플레이션을 기준으로 가격이 반응한다는 점에서 그 TIPS 보유에 대한 그 의문점을 갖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투자자들은 기본적으로 미래 인플레이션 기대치, 즉 break-even rate가 자신이 생각한 그 인플레이션 기대치보다 낮을 때 TIPS를 그 매수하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티, break-even 그 레이트가 레이트는 그 TIPS 시장이 향후 오 년간 인플레이션율이 이 점 팔 퍼센트로 그 반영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현 시점에서 인플레이션을 방어하기 위해서 TIPS 하나만을 사용하는 것은 다소 그 부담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를 반영하듯이 모닝스타에서는 그 세 가지 전략을 한번 비교를 했습니다. 인플레이션 그 헤지 수단들. Complete hedge라는 것은 그 네 가지 인플레이션 그 전통적인 그 수단, 그 골드 그리고 그 비트코인, 원유, TIPS 이 네 가지를 동일 가중으로 해서 그 포트폴리오를 만드는 그 헤지, 그러니까 헤지 포트폴리오, complete hedge 포트폴리오 헤지 전략을 구사한 것과 그리고 이제 뱅가드 그 balanced 포트폴리오인데 이것은 그 주식과 채권으로 이루어진 헤지를 하지 않은 거죠. 물론 이제 뭐 주식을 통해서 헤지를 할, 했다고 볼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헤지를 하는 상품하고 그리고 그 골드와 TIPS만으로 구성된 그 단순한 그 헤지 전략 세 가지를 비교를 해봤습니다. 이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네 가지 전통적인 그 헤지 수단으로 구성된 그 전략이 다른 그 전략보다 그 수익률이 그 월등히 우월했다. 결국 이 부분은 인플레이션을 훌륭하게 그 방어를 했다. 이런 측면에서 그 네 가지 자산을 기본적으로 혼합한 이런 그 헤지 전략이 더욱더 그 타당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제 이 전통적인 그 헤지 수단도 과거에 인플레이션을 방어했던 훌륭한 기록들이 있기 때문에 현재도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으로 인식이 되고 있지만, 따라서 이러한 그 자산 자체는 전혀 문제가 그 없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가 되는 것은 자산 이외의 그 외부 환경 때문에 그런데요. 그래서 이러한 그 외부 환경에 어느 정도 그 대응할 수 있는 부분들은 기본적으로 여러 가지 자산을 혼합한 분산 투자가 가장 그 최적이다. 이러한 측면에서 그 골드, 비트코인, 원유, TIPS 네 가지를 동일 가중으로 한 그 complete hedge 전략이 인플레이션을 방어하는데 가장 효과적이었다. 이런 그 결론에 그 이르게 되었습니다. 결국 뭐 다시 그 도돌이표 표현이 될 수 있겠지만 분산 투자가 가장 효과적인 그 방어적인 투자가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한 것인데요. 이 부분이 그 인플레이션도에도 적용이 된 것입니다. 따라서 그 한 가지 자산만으로 전술적인 자꾸 전술적인 관점에서 한 가지 자산만으로 인플레이션을 헤지하겠다라는 그런 의지보다는 앞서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분산 투자를 통한 헤지 전략이 더욱더 바람직하다. 이것이 이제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드리는 그 결론입니다.
시장이 지금 더욱더 그 어려워지고 있고요. 그 금리 그 인상에 따라서 시장이 그 전략이, 시장 흐름이 이제 바뀔 가능성도 상당히 그 많습니다. 지난번, 지난 시간에 제가 그 금리인상 일 개월 시점과 이후 일 년 그 시장 흐름을 말씀드리면서 금리인상 전까지는 아마 일단 흔들릴 가능성이 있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금리 인상을 단행을 하면 그에 따른 그 여파로 그 기본적으로 약 한 달 내지 뭐 기간은 뭐 알 수 없겠지만 어쨌든 그, 그 조정 가능성이 있는데 이 부분을 그 최적의 그 매수 기회로 그 이용하자라고 이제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그 반영이 된 것처럼 기본적으로 인플레이션이 어쨌든 하여간 그 에프오엠씨 회의 전까지는 시장을 그 좌지 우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런, 이런 부분들을 감안을 해서 전술적인 헤지를 할 경우에 네 가지 자산을 혼합한 그런 그 전략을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장시간 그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항상 여러분들의 그 성공 투자를 기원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